안녕하세요. 같이투자 with stock TV입니다. 오늘 지수가 별로 좋지 않았죠. 네, 코스피 코스닥 하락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고, 메인 기관은 그렇죠, 별로 올릴 마음이 없나 봅니다. 네, 지금 신나게 팔아대고 있고, 나스닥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거를 구실 삼아 가지고 채권 금리 이런 거 얘기하면서 <clears throat> 엮어가지고 내리고 있는 시장 같습니다. 하지만 매매할 거는 있죠. 네, 매매할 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단타만 치면은 충분히 할만한 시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제 다날에서 좀 거래를 해봤고요. 좀 보다가 이제 전날 좀 출연했던 종목들이 별로 흐름이 좀 타점을 잘 못 잡겠어 가지고 이제 다날을 이제 요런 구간에서 이제 좀 보다가 탔죠. 네, 탄 다음에 조금 <laughs> 이렇게 세게 갈 줄 몰랐어요. 이렇게 9,100원까지 네, 갈 줄은 몰랐고, 여기 VI가 한 9,130원인가? 네, 그랬는데 딱 9,100원을 찍고 이제 좀 하락세를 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지켜보다가 이런 데도 들어가 보고 이런 데도 막 들어가 보고 이렇게 해봤는데, 이런 구간에서는 좀 실패를 했고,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올릴 때 들어가서 좀 수익을 냈고, VI를 이제 3시쯤에 보고 있었어요. 이게 아침에 못 건 VI를 여기서 걸면은 또 추가적인 시세가 한 2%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구간에서 이제 들어간 다음에 좀 지켜봤고요. 생각대로 VI를 걸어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장 막판에 이제 상한가 닫히고 이제 상잔량이 한 100만 주인가 그랬는데, 누가 이제 거기다가 이제 80만 주를 더 얹었거든요. 네, 180만 주까지 제가 이제 봤었는데, 시간이 조금 남아서 그런지 그냥 한번 털었다가 이렇게 다시 닫아버리는, 시간에서는 지금 상한가를 이제 말았죠. 근데 이제 다날이 내일은 이제 내일부터 투자 경고 종목입니다. 투자 경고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한 9,510원에 소액 이제 들어가 있는데, 내일 이제 보고 대충 팔 생각이고요. 팔고 또 다른 종목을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10,000원을 한번 구경시켜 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10,000원쯤에서 또 올라간 다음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일단 투자 경고가 붙었으니까 경고 다음에 또 위험까지 이제 바라보면서 한 두 번 정도 쏠 수도 있지만, 지금 장이 장인 만큼, 그리고 또 페이코인이라던가 비트코인이 내일 또 장 시작 전에 많이 빠지면은 뭐 이런 게 이제 요렇게 또 시가 락해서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뭐 이렇게 뭐 시가가 너무 많이 빠지면은 뭐 쳐다볼 필요가 없죠. 뭐 좀 보다가 시가를 회복하면은 뭐 해보는 거고, 뭐 아니면 아닌 거고. 일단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나왔기 때문에 내일도 분명히 뭔가 변동성은 있을 것 같아요. 변동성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팔았다가 뭐 다시 매수를 했고요. 이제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원대에서 지금 어떻게 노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원까지 이제 한 5%, 5%, 6% 정도 남았거든요. 뭐 그 구간에서 또 호가가 변동되는 구간이다 보니까 좀 치열하게 싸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2만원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일단 여기서 엄청나게 거래량을 많이 돌렸기 때문에 여기 한 이 구간에서 여기 저점 대비 한 2배 뭐 시세 조금 이제 더 나오면서 한 15,000원까지는 조금 올려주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하지만 대충 보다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투자 경고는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부담스럽기 때문에 좀 살펴보다가 매매를 해볼 생각이고, 그리고 이제 포스코 강판이 이제 빠르게 상한가를 말면서 같은 이제 약 같은 테마죠. 뭐 얘가 뭐 업종도 살짝 뭐 연관이 있긴 한데 뭐 그냥 이름에 포스코가 들어가서 뭐 그래서 더 세게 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은 해요. 그래서 이제 포스코 강판을 보다가 얘를 봤더니 이미 지금 이런 구간이었어요. 이미 한번 VI 걸린 다음에 이제 요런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한번 살짝 노려봤다가 바로 갈 수도 있으니까 살짝 노려봤다가 아 이런 음봉 나오길래 바로 나왔고요. 이제 요런 구간에서 또 노려봤다가 이제 여기서 털려버리고 이 시세는 못 먹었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쉬워요. 아 이것도 호가창이 좀 생각보다 좀 읽기가 어려워서 그냥 여기서 바로 털려버린 다음에 상한가를 한번 찍고 왔죠. 찍고 왔는데 요 시세는 좀 놓쳤고, 뭐 내일도 뭐 충분히 거래를 할 자리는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합니다. 포스코 강판이 또 이제 계속 올라가면은 포스코 엠텍도 뭐 올라가겠죠. 포스코 강판이 근데 거래량이 너무 적었거든요. 네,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내일 조금 지켜보다가 그냥 뭐 포스코 엠텍 쪽에서 좀 단타를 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여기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고가가 이제 6,370원이죠. 고가 대비 지금 한 10% 위에 이제 종가를 마감을 했고, 이것도 VI 한번 걸면은 또 7,600원 뚫어내면서 또 8,000원까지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고, 거래량도 많이 나왔죠. 포스코 엠텍이 그렇게 막 약했던 종목이 아니에요. 이렇게 대시세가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종목이었거든요. 그렇게 약한 친구는 아닌데 요 최근은 별로 흐름이 안 좋았죠. 최근엔 별로 흐름이 안 좋았고, 이제 3월에 좀 많이 빠졌다가 얘는 그렇게 많이는 안 올라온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2,000원짜리가 지금 7,000원까지 왔기 때문에 그래도 한 8자는 보러 가지 않을까. 이 구간에서 좀 많이 모았기 때문에 뭐 시세가 한 번 정도는 좀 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에 내일 좀 타점이 나오면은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포스코엠텍 만원까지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조금 지금 매물이 좀 많아가지고 뭐 8,000원, 9,000원 뭐 이 정도만 좀 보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8, 9,000원에서 뭐 잘 시세를 유지해 준다면은 뭐 만원까지 뚫으면서 신고가도 갈 수 있겠지만 지금 지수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짧게 짧게 단타로 치고 빠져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포스코엠텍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죠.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원래는 이제 대장이 AP위성이었죠. AP위성이었는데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이제 뉴스를 띄우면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말아버리는 바람에 지금 뭐 이렇게 올라왔죠. 네, <laughs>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그냥 벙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지금 막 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따라 붙을 용기는 잘 안 났고, 이제 뭐 얘가 또 내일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보면서 일단 지금 신고가 상태긴 하거든요. 지금 다 뚫은 상태고 뭐 추가적인 시세가 한 번 정도는 더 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여기서 지금 많이 좀 옆으로 횡보를 했기 때문에 2만원 위에서 분명히 팔고 싶을 거란 말이죠. 일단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근데 거래량이 오늘 너무 적어서 얘는 조금 천천히 보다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보다가 뭐 접근하면서 뭐 같은 테마죠. 뭐 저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가는 거를 보면서 이제 2등주인 AP위성을 노렸습니다. AP위성을 이제 요런 구간에서 조금 이제 노려봤는데 요런 구간이죠. 네, 켄코아가 이제 상한가를 닫고 뭐 얘도 갑자기 쏘면서 이제 VI 걸더라고요. 근데 켄코아가 상한가를 조금 잘 유지를 해줘서 갭이 좀 많이 떴어요. 갭이 좀 많이 떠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구간. 네, 요 구간에서 그냥 여기서 더 치고 갈 수도 있지만 약간 좀 24,000원에서 계속 매도 물량이 24,000원이 아니었던 것 같네요. 아무튼 23,500원인가? 뭐 그쪽에서 23,400원이었나? 4자가 자꾸 기억에 남는데 23,400원이었나 봅니다. 어쨌든 그 구간에서 계속 매도 물량이 새로 세팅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제 요런 구간에서 이제 뭐 요 정도만 먹고 나왔고, 추가적으로 이제 계속 이제 보다가 뭐 이 구간은 놓쳤고요. 저는 조금 더 빠졌다가 가지 않을까 했는데 뭐 이 정도만 뺐다가 한 번 더 시세가 나왔고, 이게 하방 VI가 27,000원인가 750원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한번 일단 슬쩍 걸어놨다가 이제 다른 종목 매매한다고 이제 취소를 했었는데, 여기 하방 VI 찍고 또 시세가 나오면서 끝났어요. 뭐 걸어뒀다면은 <clears throat> 그래도 한 5% 정도의 뭐 수익은 먹을 수 있었겠지만 좀 아쉽습니다. 네, AP위성 시간에는 조금 빠졌어요. 이것도 아마 뭔가 주의, 투자 주의 이런 게 붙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내일은 좀 천천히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결코 쉬운 종목이 아니라서 켄코아를 그냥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켄코아가 1등이었으니까 뭐 내일도 1등일 가능성이 있죠. 어쨌든 그 두 종목을 보면서 뭐 위성 쪽은 그냥 두 개만, 이거 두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면서 판단을 해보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리고 비덴트입니다. 네, 비덴트가 갑자기 올라가더라고요. 네, 이 만원대에서 와리가리 하다가 갑자기 이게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바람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였죠. 네, 저는 너무 늦었다고 판단을 해서 뭐 비덴트보다는 우리기술투자나 이런 걸 노려봤는데 위지트보다는 오늘은 우리기술투자가 2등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에 뭐 이런 구간을 좀 노려봤는데, 여기 움직임이 얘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 딱 3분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버티기 힘든 봉들을 이제 만들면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일은 그냥 비덴트를 좀 보면서 비덴트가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우리기술투자를 볼 거고요. 위지트는 <clears throat> 우리기술투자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따로 보진 않을 생각입니다. 뭐 그래도 지금 비덴트를 보는 게 낫겠죠. 우리기술투자도 5,000원 위에서 뭐 지금 신나게 또 한 번씩 또 이렇게 팔아먹고 뭐 나가는 그림 같아요. 6,000원, 6,540원을 뚫으면서 뭐 신고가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 7,000원에서 이제 종가를 마감을 해준다면 뭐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이 일봉을 보시면은 여기 장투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이거 얘도 이제 VI 기준 가격 보면서 단타를 쳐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비덴트가 좀 더 낫겠죠. 비덴트 뭐 그렇게 뭐 여기 한번 막판에 한번 쏟긴 했는데 뭐 크게 이탈은 없고, 제 기억으로는 비덴트는 조금 빨리 타면은 물렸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한 10분 정도는 좀 충분하게 보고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비덴트가 뭔가 제가 이제 뭐 이쯤에서 매매를 해봤었던 것 같은데 빨리 타면 뭔가 물렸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제 보다가 뭐 충분하게 보다가 뭐 다른 종목이 뭐 더 좋으면 뭐 그걸 타면 되고, 아니면은 뭐 비덴트나 뭐 돈이 몰리는 대로 가서 매매를 해야 되겠죠. 아, 비덴트 정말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12,800원이 VI였어요. 그래서 저는 요런 구간에서 한번 조금 빠졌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구간에서 좀 갈등을 하다가 놓치는 바람에 이제 요 시세 못 먹었죠. 요 시세를 먹었으면은 조금 이제 더 버티면서 뭐 상한가에서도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고요. 비덴트 내일 한번 야무지게 노려보겠습니다. VI 한번 걸면은 갭 살짝 띄운 다음에 VI 걸면은 또 15,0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갭이 좀 많이 안 뜨기를 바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HMM이죠. HMM이 이제 여기 이제 17,000원 이제 요 구간을 좀 뚫어내면서 시세가 혹시 좀 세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제 17,400원에 탔던 것 같아요. 이제 요런 구간에 17,400원에 탔는데 이때부터 좀 지수가 좀 하방으로 밀리면서 그냥 대충 이제 조금 손절하고 17,300원쯤에 이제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laughs> 제 평단 고가보다 이제 위로 이제 찍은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은 뭐 살짝 옆으로 가고 있고요. 뭐 얘도 이제 17,000원, 뭐 오늘 저가는 깨면 안 되겠죠. 오늘 저가 16,250원. 어쨌든 지금 요 구간을 좀 소화시키는 뭐 그런 작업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3거래일 정도는 옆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시원하게 뚫어준 다음에 옆으로 갔으면 뭐 하는 마음은 있지만 지수가 그렇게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 그냥 뭐 VI 한번 걸 것 같다 싶을 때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한번 하는 줄 알았는데 조금 힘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18,350원 정도가 VI 가격이었고 이제 매도에 엄청나게 세팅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 날이 아니었나 봅니다. 뭐 내일 또 괜찮을 수도 있겠죠. 외인이 지금 이제 단타 치러 들어오는 것 같은데 조금 한 며칠 더 사모은 다음에 2만원 위에서 팔고 나갈 생각인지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HMM도 지금 이 구간을 일단 그래도 뚫고 최고가 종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계속 봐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HMM이 가면은 보통 대한해운이랑 같이 가는데 오늘은 팬오션이더라고요. 오늘은 이제 팬오션이 갔기 때문에 뭐 내일은 HMM이랑 한번 팬오션을 같이 봐볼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대한해운도 봐야 되겠죠. 대한해운도 보면서 대한해운도 순식간에 또 상한가 치면은 <clears throat> 순식간에 또 VI를 말 수 있는 그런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해운 쪽에 관련해서는 그래도 내일은 HMM이랑 뭐 팬오션 정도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5,950원 뚫으면서 한번 6,000원 구간 뚫어내면서 좀 추가적인 시세를 이제 한 3% 4% 정도만 노려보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시장이 좀 무서워가지고 6,800원 16%는 좀 너무 먼 것 같고요. 그냥 한 VI 한 번 정도만 노리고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근데 뭐 다른 종목들이 너무 팔딱팔딱 거리는 애들이 많아서 좀 후순위로 둘 생각입니다. 어쨌든 오늘 고생하셨고요. 네, 내일도 미국 선물 지수가 좀 괜찮아져 가지고 내일도 좀 거래할 만한 시장이 돼야 될 텐데 좀 걱정입니다. 그래도 지수가 폭락만 안 하면은 뭐 단타칠 종목들이야 계속 나오니깐요. 우선 꾸준하게 이제 차트나 이제 거래량이나 뭐 이런 걸 보시고 천천히 접근하셔가지고 내일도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